아줌마, 그런 꼴로 면회 오면 아들이 쪽팔리지 않겠어요? 이 한마디 모욕적인 말로 시작된 사건. 아들을 보기 위해 먼 길을 달려온 어머니. 하지만 그녀를 기다린 것은 따뜻한 환대가 아닌 차가운 무시와 모멸감이었습니다. 그 누가 알았을까요? 수수한 옷차림 속에 감춰진 그녀의 엄청난 정체를 말이죠. 오만방자한 황병장은 자신이 지금 누구 앞에서 함부로 입을 놀리고 있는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전화 한 통에 부대 전체가 발칵 뒤집히고 황병장은 끔찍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 짜릿하게 역전되는 통쾌한 순간 함께 감상하실까요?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대한민국 육군본부의 한 사무실. 최서윤 준장은 책상 위에 산더미처럼 쌓인 서류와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은 이미 어둠이 짙게 깔려 있었지만 그녀의 사무실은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었죠. 별 하나가 반짝이는 그녀의 군복 어깨는 그녀가 짊어진 책임의 무게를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아들 이정민에 대한 그리움과 애틋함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벌써 스무 해 넘게 군에 몸담으면서 국가를 위해 헌신해왔지만 정작 하나뿐인 아들에게는 늘 바쁜 엄마, 미안한 엄마였던 것 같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정민이가 입대한 지도 벌써 육 개월이 훌쩍 넘어가고 있었지만 제대로 된 면회 한번 가보지 못한 것이 늘 마음에 걸렸. 책상 한쪽에 놓인 정민이의 어린 시절 사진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서윤은 이번 주말에는 꼭 시간을 내 아들을 만나러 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일부러 장군으로서의 위엄이나 화려함은 모두 내려놓고 평범한 어머니의 모습으로 아들을 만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옷장 깊숙이 넣어두었던 수수한 빛깔의 스웨터와 편안한 면바지를 꺼내 입었습니다. 혹시라도 부대에 부담을 주거나 아들이 다른 장병들 사이에서 불편해할까봐 염려되었기 때문이죠. 우리 정민이, 엄마가 맛있는 거 많이 해갈게. 혼잣말을 하며 냉장고를 열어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거리들을 챙기는 그녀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따뜻한 미소가 감돌았습니다. 한편 정민이는 고된 훈련 속에서도 엄마의 방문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엄마가 해주는 따뜻한 집밥과 다정한 눈빛이 사무치게 그리웠던 스무 살 청년이었으니까요. 동기들과의 대화에서도 그는 늘 엄마 자랑을 빼놓지 않았습니다. 우리 엄마, 엄청 멋있는 분이야. 나중에 보면 깜짝 놀랄걸. 엄마의 직업에 대해서는 자세히 말하지 않았지만 정민이에게 엄마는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존재였습니다. 드디어 주말, 서윤은 새벽같이 일어나 아들을 위한 음식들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갈비찜, 잡채, 계란말이, 그리고 정민이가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김치 볶음밥까지 바리바리 싼 음식들을 차 트렁크에 싣고 그녀는 설레는 마음으로 아들이 있는 부대를 향해 운전대를 잡았어요. 따스한 봄 햇살이 창문으로 쏟아져 들어왔고 라디오에서는 경쾌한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평화로운 여유였죠. 부대에 도착한 서윤은 위병소에서 면회 신청을 마쳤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면회실로 안내받아 자리에 앉으니 금방이라도 정민이가 달려 나올 것 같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그런데 정민이가 나오기도 전에 웬 젊은 병사 하나가 거들먹거리며 면회실로 들어섰습니다. 명찰에는 황태수 병장이라고 적혀 있었죠. 그는 서윤의 수수한 옷차림과 잔뜩 쌓인 음식 보따리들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대뜸 못마땅하다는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아주머니, 군대 처음 와보십니까? 면회 오실 땐 옷차림 좀 단정하게 하고 오셔야죠. 여기가 어디라고 그런 편한 복장으로 오시는 겁니까? 요즘 부모님들은 군기가 빠져서 큰일입니다. 큰일. 바르티. 그의 말투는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투역, 눈빛에는 경멸감마저 서려 있었어요. 서윤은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군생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이렇게 대놓고 무례한 경우는 처음이었죠. 하지만 아들을 만나러 온 자리에서 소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미처 신경 쓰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윤은 최대한 감정을 억누르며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그러나 황병장은 서윤의 그런 태도를 오히려 만만하게 보는 듯 했습니다. 그는 팔짱을 낀 채 고개를 까딱이며 서윤을 향해 한층 더 오만한 목소리로 말했. 여기가 무슨 동네 경로당인 줄 아십니까? 군부대는 엄연히 규율과 질서가 있는 곳입니다. 아주머니 같은 분들이 자꾸 이러시니까 요즘 군인들 군기가 빠졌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황태수 병장의 훈계는 끝없이 이어질 기세였습니다. 서윤은 그저 묵묵히 듣고만 있었어요. 지금 여기서 그와 말다툼을 벌여봤자 아들 정민에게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황 병장은 서윤이 가져온 음식 보따리들을 턱짓으로 가리키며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리고 저건 다 뭡니까? 무슨 이삿짐 옮기시는 것도 아니고 요즘 군대 피엑스에 없는 거 없습니다. 굳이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오실 필요 없어요. 오히려 음식물 쓰레기만 더 나올 뿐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서윤의 가슴에 날카로운 파편처럼 박혔습니다. 밤새 아들을 생각하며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이 한순간에 음식물 쓰레기 취급을 받는 것 같아 참을 수 없는 모멸감이 치밀어 올랐죠. 하지만 그녀는 입술을 꽉 깨물고 참았습니다. 그때 면회실 문이 열리며 정민이가 들어섰어요. 엄마를 발견한 정민이의 얼굴에는 반가움과 놀라움이 뒤섞인 표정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연락도 없이. 정민이가 달려와 서윤의 손을 잡으려 할 때 황 병장이 차갑게 말을 잘랐습니다. 야, 이정민, 너는 위계질서도 모르냐? 상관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딜 함부로 끼어들어. 그리고 네 어머니께 똑똑히 말씀드려. 다음부터 면회 오실 때는 군대 예절 좀 지키시라고. 여기가 무슨 놀이터인 줄 아시는 모양인데? 어, 정민이는 황병장의 호통에 어깨를 움츠리며 엄마와 황병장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당혹감과 죄송함으로 새빨갛게 달아올랐죠. 황병장님, 저희 어머니께서는. 정민이가 뭔가 변명하려 했지만 황병장은 그의 말을 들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됐고, 너희 어머니께서는 아들 군생활 편하게 하라고 면회 와서 이런 소란 피우시는 거냐. 오히려 내 군생활만 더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 모르셔. 황병장은 낄낄거리며 서윤을 향해 조롱 섞인 눈빛을 보냈습니다. 서윤은 더 이상 아들이 이런 꼴을 당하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어요. 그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황병장, 오늘 면회는 이만하고 돌아가야 할 것 같군요. 정민아, 엄마가 다음에 다시 올게. 그때는 좀 더 길게 이야기하자. 서윤은 애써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지만 그녀의 눈가는 이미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정민이는 그런 엄마의 모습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팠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죄인처럼 서 있을 뿐이었. 황병장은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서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그러시든지요. 다음 면회 때는 정신 좀 차리고 오시라고 이정민한테 잘 전해주십시오. 면회실을 나서는 서윤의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웠습니다. 아들을 보러 온 기쁨은 온데간데 없 참을 수 없는 분노와 깊은 슬픔만이 그녀의 마음을 가득 채웠죠. 주차장으로 향하는 동안 그녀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평생을 군에 몸담으며 강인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했지만 자식 앞에서 당한 모욕은 그녀의 마음을 여지없이 무너뜨렸어요. 차에 올라탄 서윤은 한참 동안 운전대를 잡은 채 흐느꼈습니다. 황병장의 오만한 얼굴과 아들의 겁먹은 표정이 번갈아 떠오르며 가슴을 후벼 파는 듯 했습니다. 내가 정말 이대로 돌아가도 괜찮은 걸까? 정민이는 앞으로 저런 인간 밑에서 어떻게 군 생활을 버텨낼까? 수많은 생각들이 그녀의 머릿속을 어지럽혔습니다. 한참을 울고 나서야 겨우 감정을 추스른 서윤은 휴대폰을 꺼내들었어요. 그리고 익숙한 번호를 눌렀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의 핵심 요직을 맡고 있는 그녀의 오랜 군 동기이자 절친한 친구, 박시우 장군이었죠. 서윤은 박 장군에게 전화를 걸기까지 수십 번을 망설였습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군 전체에 누를 끼치는 건 아닐까, 혹은 아들에게 더 큰 불이익이 돌아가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황병장의 행동은 단순히 한 개인의 일탈을 넘어선 군 기강의 심각한 해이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라고 판단했습니다. 여보세요. 시우야. 나 서윤이다. 떨리는 목소리를 애써 감추며 서윤이 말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박 장군의 쾌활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어, 서윤아, 이게 얼마만이냐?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왜 그래? 박 장군은 단번에 서윤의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감지했습니다. 서윤은 심호흡을 한번 하고 오늘 겪었던 일들을 차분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면회실에서 황병장에게 당했던 모욕적인 언사와 행동들, 그리고 그로 인해 아들 정민이가 겪었을 정신적인 고통까지. 이야기를 듣는 동안 박 장군의 목소리는 점점 낮고 단호해졌습니다. 뭐라고 지금 그게 사실이란 말이냐. 일개 병장이 감히 대한민국 장군, 그것도 내 아들 면회 온 어머니에게 그런 망발을 지껄였다고. 이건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다. 당장 그놈이 어느 부대 소속인지, 이름이 뭔지 정확히 말해. 내가 직접 처리하겠다. 박 장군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격앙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서윤은 그런 박 장군을 진정시키며 말했어요. 시우야, 잠깐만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너에게 바라는 건 그 병사 개인에 대한 즉각적인 처벌이 아니야. 물론 그 녀석의 행동은 용서받을 수 없지만 더 중요한 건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거라고 생각. 어쩌면 이건 황병장 개인의 문제를 넘어 우리 군 전체에 만연한 잘못된 관행이나 인식의 문제일 수도 있어. 서윤의 말에 박 장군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 말이 맞다? 서윤아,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더 큰 그림을 봐야겠지? 알겠다. 네 뜻을 존중하마. 하지만 이런 문제는 절대 가볍게 넘어가서는 안 돼. 즉시 국방부 감찰팀에 특별 지시를 내려서 전 부대를 대상으로 병역 내 부조리 및 장병인권 실태에 대한 긴급 점검을 실시하도록 하겠다. 특히 내 아들이 복무 중인 그 부대는 최우선적으로 그리고 아주 철저하게 조사하도록 지시할 거야. 결과가 나오는 대로 바로 알려주도록 하지. 그리고 서윤아, 너무 마음 상하지 마라. 내 잘못이 아니니까. 박 장군의 단호하면서도 따뜻한 위로에 서윤은 조금이나마 마음이 놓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고맙다. 시우야. 역시 너밖에 없. 전화를 끄는 서윤은 한동안 차창 밖의 풍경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비록 속은 상했지만 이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했다는 생각에 조금은 후련해진 것도 같았어요. 그녀는 다시 시동을 걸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아들에 대한 걱정이 남아있었지만 동시에 박시우 장군에 대한 믿음과 앞으로 상황이 개선될 것이라는 작은 희망도 함께 품고 있었죠. 그녀의 차가 부대를 벗어나 고속도로에 접어들자 저 멀리 노을이 붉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마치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예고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 다음 날, 정민이가 속한 부대는 그야말로 아침부터 벌집을 쑤셔놓은 듯 발칵 뒤집혔습니다. 국방부 직속 감찰팀 소속 감찰관들이 예고도 없이 부대를 방문하여 전면적인 감사에 착수했기 때문이죠. 감찰팀의 등장은 부대 전체에 엄청난 긴장감을 몰고 왔습니다. 부대장은 물론이고 모든 간부와 병사들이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고 부대 내에는 흉흉한 소문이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국방부 감찰팀이 왜 갑자기 우리 부대에 떴지?
어제 면회 왔던 어떤 아주머니가 국방부에 민원이라도 넣은 거 아닐까? 병사들은 저마다 수군거리며 불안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충격과 공포에 휩싸인 사람은 바로 황태수 병장이었어요. 그는 어젯밤 늦게까지 동료들과 술을 마시며 최서윤이라는 아줌마를 어떻게 골탕 먹였는지 자랑처럼 떠벌렸던 터라 아침부터 시작된 감찰팀의 등장에 불길한 예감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설마 어제 그 일 때문에 아니야. 그냥 평범한 아줌마였는데 무슨 스웨터에 청바지 입고 온 행색도 초라한 아줌마가 국방부에 백이라도 있다는 거야. 황 병장은 애써 불안감을 떨쳐내려 했지만 그의 심장은 미친 듯이 요동치고 있었어요. 그의 이마에는 식은땀이 송골송골 맺혔습니다. 오전 일과가 시작되자마자 황 병장은 행정반으로 호출되었습니다. 감찰팀 사무실로 사용되고 있는 회의실 문 앞에는 이미 여러 명의 간부들이 굳은 표정으로 대기하고 있었죠. 황 병장은 마른 침을 꿀꺽 삼키며 자신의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잠시 후 그의 이름이 불렸 그는 떨리는 다리를 간신히 움직여 조사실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조사실 안에는 날카로운 눈빛의 감찰관 두 명이 앉아 있었고 책상 위에는 어제 면회실 씨씨티비 영상과 함께 두툼한 서류 뭉치가 놓여 있었습니다. 황 병장은 그 서류들을 보자마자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 뻔했지만 간신히 평정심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황태수 병장, 어제 오후 이시경 면회실에서 이정민 일병의 어머니를 만난 사실이 있나? 한 감찰관이 차갑고 사무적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황 병장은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척 대답하려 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당시 면회객에게 폭언이나 모욕적인 발언을 한 사실은 아, 아닙니다. 저는 규정대로 안내했을 뿐입니다. 혹시 오해가 있었다면. 황 병장이 변명을 늘어놓으려 하자 다른 감찰관이 면회실 씨씨티비 영상을 재생시켰습니다. 화면 속에는 황 병장이 최서윤에게 막말을 퍼붓고 조롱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심지어 그녀가 가져온 음식을 손가락으로 찌르며 비웃는 장면까지 적나라하게 포착되어 있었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사람이 황 병장 본인이 맞나? 감찰관의 추궁에 황 병장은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직감했어요. 감찰관은 책상 위에 놓인 서류 한 장을 집어들고 황 병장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최서윤의 신상 정보가 담긴 문서였고 그녀의 계급란에는 선명하게 준장이라는 두 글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어제 황 병장이 모욕했던 면회객은 대한민국 육군 최서윤 준장이시다. 본인 어머니를 몰라보고 그런 추태를 보인 건가? 아니면 알면서도 일부러 그런 건가?
준장? 최서윤 준장이라고. 황병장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어제 그 수수하고 평범해 보이던 아줌마가, 정민이 엄마라고 했던 그 여자가 대한민국 육군의 별을 단 장군이었다니 믿을 수 없는 현실에 그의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버리는 듯 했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며 그는 의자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조사는 계속되었습니다. 감찰팀은 황병장의 평소 행실에 대한 다른 병사들의 증언을 확보했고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상습적으로 후임병들에게 폭언과 욕설을 일삼았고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사적인 심부름을 시키거나 부당한 요구를 하는 일이 잦았다는 것이었죠. 심지어는 다른 병사들의 부모님이 면회를 왔을 때도 비슷한 방식으로 무례하게 굴었던 사례들이 줄줄이 터져나왔습니다. 그의 악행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어요. 과거 그에게 당했던 병사들은 이번 기회에 모든 것을 털어놓았고 황 병장은 더 이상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편 최서윤 준장은 부대 내 별도의 사무실에서 감찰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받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담담한 표정을 유지하려 애썼지만 황병장의 만행이 하나씩 드러날 때마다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어요. 그녀가 바랐던 것은 단순한 개인에 대한 처벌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군 내부의 고질적인 병폐가 드러나고 그것이 개선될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이 마련되기를 진심으로 원했죠. 모든 조사가 마무리될 무렵 부대장은 창백한 얼굴로 서윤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깊이 고개를 숙이며 사죄의 뜻을 전했어요. 장군님, 부대 관리 소홀로 인해 장군님과 이정민 일병에게 큰 심려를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황태수 병장에 대해서는 군법에 따라 가장 엄중한 징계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을 교훈 삼아 저희 부대 모든 장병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올바른 병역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윤은 부대장의 사과를 묵묵히 들은 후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부대장님의 노고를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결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황병장 개인의 문제를 넘어 우리 군 전체의 신뢰가 걸린 문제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황병장이 감찰관에게 이끌려 서윤이 있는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어제 면회실에서 의기양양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그는 완전히 풀이 죽어 고개조차 들지 못하고 있었죠. 서윤의 군복 어깨에 빛나는 별을 본 순간 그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장, 장군님, 제가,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어제 제가 눈이 삐어서 장군님을 미처 알아보지 못하고 그런 엄청난 무례를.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장군님, 황병장은 바닥에 엎드려 울며 빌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처량하기 짝이 없었지만 서윤의 표정에는 어떤 동요도 없었어요. 서윤은 차갑고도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사무실 전체를 울리는 듯한 무게감이 있었죠. 황병장, 그대가 어제 면회실에서 그토록 함부로 대했던 사람은 군복을 입지 않은 한 명의 어머니였을지 모르겠다. 하지만 그대는 그 행동으로 인해 대한민국 군인의 명예를 더럽혔고 자식을 군대에 보낸 이 땅의 모든 부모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주었다. 그대가 입고 있는 그 군복의 무게를, 그 군복에 담긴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을 과연 알고는 있는 것인가? 황병장은 서윤의 질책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고 그저 바닥에 엎드려 흐느낄 뿐이었습니다. 서윤은 한숨을 내쉬며 말을 이어갔어요. 나는 그대에게 개인적인 사과를 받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대의 잘못은 이미 명백히 밝혀졌고 그에 따른 처벌은 군법에 따라 공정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그대에게 바라는 것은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깊이 성찰하라는 것이다. 다시는 그대와 같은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군 전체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이 없도록 말이다. 그 말을 끝으로 서윤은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더 이상 황병장과 대화를 이어갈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황병장은 결국 모든 직위에서 해임되었으며 군 교도소 복역이라는 중징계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비위 사실과 징계 결과는 군 내부 전산망을 통해 전군에 공지되었고 이는 모든 장병들에게 엄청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정민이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엄마에 대한 존경심과 감사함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동시에 자신도 엄마처럼 정의롭고 강인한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최서윤 준장의 용기 있는 행동과 현명한 대처는 곪아있던 군 내부의 부조리를 드러내고 병역 문화를 혁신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황태수 병장의 사건은 예상보다 훨씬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국방부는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전군을 대상으로 병역 문화 실태에 대한 특별감사를 진행했고 그 결과 드러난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한 종합대책을 발표했죠. 장병 인권보호 강화, 간부들의 부당한 지시 및 갑질 행위 근절, 그리고 상호 존중과 배려의 병역 문화 조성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들이 포함되었습니다. 각 부대에서는 지휘관 주관으로 특별 인성 교육이 실시되었고 병사들의 고충을 직접 듣고 해결하기 위한 소통 창구도 확대되었어요. 정민이가 복무하는 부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황병장의 사건 이후 부대 분위기는 눈에 띄게 긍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간부들은 병사들을 대하는 태도가 훨씬 부드러워졌고 병사들 사이에서도 불필요한 위계질서나 악습들이 사라져갔죠. 정민이는 이런 변화를 직접 체감하며 엄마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해냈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전보다 훨씬 편안하고 안정된 환경에서 남은 군 생활에 집중할 수 있었고, 동료들과도 더욱 돈독한 관계를 맺을 수 있었어요. 가끔 동료들은 정민이에게 "네, 어머니, 정말 멋지시다. 우리 부대의 영웅이셔라며 부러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정민이는 쑥스러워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뿌듯해지는 것을 느꼈죠. 최서윤 준장은 국방부 내에서도 병영문화혁신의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각종 회의와 정책 토론회에 참석하여 자신의 경험과 소신을 적극적으로 피력했고, 그녀의 의견은 많은 부분 실제 정책에 반영되었어요. 그녀는 단순히 아들을 둔 어머니의 마음을 넘어 대한민국의 모든 아들, 딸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국방의 의무를 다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했습니다. 때로는 보수적인 군 내부의 반발에 부딪히기도 했지만 그녀는 결코 좌절하지 않고 뚝심 있게 자신의 길을 걸어갔죠. 동료 장성들 중 일부는 처음에는 그녀의 적극적인 행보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기도 했지만 점차 그녀의 진정성과 군에 대한 깊은 애정을 이해하게 되면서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었습니다. 시간은 흘러 어느덧 정민이의 제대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제대를 며칠 앞둔 마지막 면회 날, 서윤은 여느 때처럼 손수 만든 음식들을 가득 챙겨 아들을 찾아갔어요. 이번에도 그녀는 계급장을 뗀 평범한 어머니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대의 분위기는 일 년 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죠. 위병소의 근무 병사들은 그녀를 보자마자 깍듯하게 경례를 하며 반겼, 면회실로 안내하는 발걸음에는 존경심이 가득했습니다. 면회실에 도착하자 부대장이 직접 마중 나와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어요. 장군님, 이렇게 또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난번 사건 이후 장군님의 깊으신 뜻을 받들어 저희 부대는 정말 많은 부분이 긍정적으로 변화했습니다. 장병들의 표정도 밝아졌고 훈련 성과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장군님 덕분입니다. 부대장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에 서윤은 부드러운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부대장님, 부대장님과 모든 장병들이 함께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장병들이 자긍심을 갖고 즐겁게 군 복무를 할 수 있도록 계속 힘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한층 더 늠름하고 씩씩해진 모습의 정민이가 면회실로 들어섰습니다. 엄마를 발견한 정민이의 얼굴에 환한 웃음꽃이 피어났죠. 어머니 오셨군요. 그는 달려와 엄마를 힘껏 안았습니다. 서윤도 그런 아들을 따뜻하게 마주 안으며 등을 토닥여 주었어요. 우리 아들, 그동안 고생 많았. 이제 며칠만 있으면 진짜 사나이가 돼서 엄마 곁으로 돌아오겠네. 다 어머니 덕분이에요. 어머니 아니었으면 생각만 해도 아찔해요. 그날 모처럼 가진 둘만의 면회 시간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행복한 이야기들로 가득 찼습니다. 정민이는 군생활 동안 겪었던 재미있는 일들, 힘들었지만 보람 있었던 훈련들, 그리고 전우들과 쌓았던 잊지 못할 추억들을 신나게 늘어놓았죠. 서윤은 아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함께 웃고 때로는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황병장 사건을 겪으면서 정민이는 엄마의 강인함과 지혜로움을 다시 한번 깨달았고 엄마에 대한 존경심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서윤 역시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하고 한층 더 성숙해진 아들의 모습이 대견하고 자랑스러웠어요. 며칠 뒤 정민이는 건강한 모습으로 만기 제대하여 그토록 그리던 엄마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서윤은 부대 정문 앞에서 아들을 기다리며 지난 군 생활 동안 훌쩍 커버린 아들의 모습을 대견하게 바라보았죠. 정민이를 힘껏 안아주는 그녀의 눈가에는 이슬이 맺혔습니다. 그것은 기쁨과 안도, 그리고 깊은 사랑이 담긴 눈물이었어요. 제대 후 정민이는 엄마와 더욱 각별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는 종종 엄마의 사무실을 찾아가 엄마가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기도 하고 엄마의 동료 장군들과도 서스럼 없이 어울리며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했죠. 엄마의 강인함과 정의로움, 그리고 따뜻한 리더십은 정민이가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삶의 가치관을 정립하는 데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최서윤 준장은 여전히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는 자랑스러운 군인이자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아들의 어머니로서 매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작은 용기가 만들어낸 커다란 변화는 단순히 한 부대의 문제를 해결한 것을 넘어 대한민국 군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 수많은 장병들과 그 가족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안겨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소임을 다하며 더 나은 대한민국, 더 강한 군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반발에 부딪힐지라도 그녀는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진정한 군인이자 위대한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혹시 지금도 군 생활의 어려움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을지 모를 누군가에게, 혹은 불의를 보고도 용기 내지 못하고 망설이는 이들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 모두의 삶에 따뜻한 희망의 빛이 함께하기를 응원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이 원하는 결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결말을 만드는 채널 노후의 명작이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을 누르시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